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뇌신 클체도 일주일이 지났죠. 일주일을 저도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서 만족스러운 점도 있고 이런저런 이제 단점도 보이는 가운데 과연 추가 케어가 있을지, 그리고 또 어떤 업데이트 내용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6월 4주차고요. 자, 업데이트 첫 번째 TJ 쿠폰 스페셜 룸복구입니다. 자, 내일 이제 정기점검 이후부터 출석 체크를 통해서 스페셜 룸복구를 이제 복구를 받을 수가 있는데, 아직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내가 룬을 아직 안 질렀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지르시면은 내일 바로 복구가 가능하니까요. 네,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질르셔가지고 네, 다 원하시는 spec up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페셜 룸복구였고요. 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임없이 성장하라 아덴 용사의 전투훈련. 이벤트 기간 동안 1일 퀘스트 아덴 용사의 전투훈련 완료 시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아덴 보급품 상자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아무 몬스터나 500마리를 잡으면은 아덴 보급품 상자가 하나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자세한 아덴 보급품 상자는 네, 아직 뭐 공개가 된 건 없네요. 요거는 뭐 패치 노트가 뜨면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세 번째 리니지M 8주년 이벤트 메티스 꽃이 피었습니다. 6월 25일 정기점검 후부터 7월 1일 23시 59분까지. 자, 내일부터 메티스 꽃이 피었습니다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각 월드별로 이제 메티스를 만나서 뭐 선물도 받는 그런 이벤트인데, 요거는 그냥 뭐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네 번째 오만 신념 지배의탑 아이템 획득 확률 개선. 봉축, 이동주문서, 오만 신념 지배탑에서 드랍 가능한 아이템의 획득 확률이 증가가 된다. 자, 요것도 지난번에 이제 오만 신념 지배의탑이 리부트급으로 이제 개선이 되었죠. 뭐 오만의 탑도 그렇고 신념의 탑도 그렇고 지배의 탑도 그렇고 뭐 경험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뭐 기존보다 거의 4배에서 한 5배 정도가 이제 개선이 되었는데, 물론 이제 제 캐릭도 원래는 지배의 탑에서 아무리 많은 몬스터한테 맞아도 데미지가 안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 캐릭에서도 마찬가지로 한 3, 4마리 정도 붙으면은 이제 물약이 안 따라가요. 그리고 오만이랑 신념 같은 경우에는 뭐 물약을 먹지는 않지만 뭐 사냥의 속도가 좀 많이 줄었죠. 아무래도 뭐 경험치가 올라간 대신 뭐 몹의 몸빵이라든지 이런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경험치적인 부분은 되게 만족스러웠었는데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자, 이게 아이템 획득 확률. 자, 이게 리부트급으로 이제 난이도가 올라갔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에 맞게끔 이제 아이템 획득률도 조금 더 이제 개선이 돼야 되는데, 이제 일주일 동안 플레이를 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몹은 이제 난이도가 올라갔지만 아이템 획득률은 뭐 그대로인지 아니면 또 내려갔는지 이게 체감이 안 될 정도로 우리가 좀 뭐랄까 아이템이 너무 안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거를 이제 뭐 대부분의 유저들이 많이 겪었을 텐데, 그로 인해서 이제 봉축, 이동주문서, 오만 신념 지배탑에서 드랍 가능한 아이템 획득 확률이 증가가 된다 합니다. 요거는 네, 뭐 뭐 잘했다고 하기보다는 원래 이렇게 나왔었어야 돼요. 네, 원래 이렇게 나왔었어야 되는데 뭐 지금이라도 일단은 뭐 됐으니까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봉축 이동주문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에피소드 특별 제작 다섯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8일 수요일 13시부터 자, 7월 23일까지 이제 제작을 하는 건데, 전체 서버 성령수집 증표 선택 상자, 레거시 월드는 벨라, 리부트 월드는 전설 스킬북 상자 유니크입니다. 요 벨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에 이게 그 제작으로 나와 있길래 아, 이게 뽑기 전용 변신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형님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벨라 합성에서도 나옵니다. 합성 실패로도 이제 나오기 때문에 굳이 뭐 내가 저기 이렇게 뭐 초메인급 뭐 그런 캐릭이 아니면은 그냥 합성을 통해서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잠깐만요. 일단 에피소드 특별 제작까지 나왔는데 아직 뭐 뇌신 클체 뭐 추가 케어를 해준다, 이런 문구는 일단 없네요. 오, 그렇다는 소리는 NC에서도 이번 뭐랄까 이제 뇌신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가 적절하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보통은 이제 클래스 체인지가 나오면은 1차 때는 하나씩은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laughs> 네, 없습니다. 네, 저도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자, 일단 뭐 계속 한번 보시죠. 자, 6월 4주차 한정 제작, 계정당 제작 제한으로 일단 전체 서버에서는 기사단 무기 선택 상자, 그 다음에 기사단 선택 방어구 이렇게 나오고요. 아, 이것도 나오네요. 부식된 무기 세트, 이제 개미굴 컬렉션 아이템이죠. 개미굴 컬렉션, 그 다음에 물저 시리즈, 물저 시리즈는 이제 낚시 관련 이런 아이템인데, 요것도 이제 또 얘네들이 네, 돈 받고 이렇게 판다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얼마에 이제 제작을 확정적으로 풀지는 모르겠는데, 자, 일단은 뭐 물저 시리즈, 그 다음 부식된 시리즈 이렇게 또 판다. 결국에는 팝니다. 이번에 뭐 집에서 같은 경우에 뭐 아직은 패키지 상품이 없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또는 이제 뭐 리니지를 조금 오래 하셨던 분들은 이제 눈치가 좀 채셨을 거예요. 집에석 시리즈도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죠, 형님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레거시 월드 제작 제한에서 전설룬, 영웅룬, 그 다음 빛나는 룬 상자 이렇게 또 나오네요. 자, 전설룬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이 맞다면은 명코 450만 개, 그 다음 상끌룬 변환석은 한 80만 개 정도로 제가 이제 예상이 아니라 기억이 나는데, 자, 이렇게 또 나와 있고요. 각종 이런 이제 3에서 7짜리까지 나온 룬 상자는 제가 알기로는 요건 30만 개 정도로 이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룬 컬렉 같은 거 이제 안 하신 분들 계시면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룬 컬렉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정당 제작 제한, 스모커 전투 주머니, 그 다음에 데스나이트의 성장 물약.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왜 나오냐면은 보통 이제 클래스 체인지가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요 재료가, 판매하는 재료가 바뀌거든요. 근데 현재로서는 이 성장 물약을 판매를 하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현재 클래스 체인지 전용 아이템인데, 이제 요번 주부터 스톤 주머니로 바뀌면서 그러면은 이 스톤 주머니가 쓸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스톤 주머니를 아마 1대1로 성장 물약으로 교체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성장 물약 판매는 종료가 되지만 클래스 체인지를 하실 분들은 전투 스톤 주머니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성장 물약이랑 네, 이렇게 교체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곱 번째 주말 특별 제작 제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레거시 월드 축복의 성수 대짜리 10개, 초기화 두루마리 4개, 그다음 각종 이제 개돼지 팩들 나와 있고요. 네, 퓨어엘릭서도 25개가 들어있습니다. 리부트 월드 같은 경우에는 신비팩들 이렇게 또 제작으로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덟 번째 전체 서버 벨라의 전투 스톤 패키지, 그 다음 마프르의 신비한 상자 이렇게 또 판매를 하게 됩니다. 자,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매월 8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이고요. 매월 8번. 그렇다는 소리는 요번 달에도 구매하고 다음 달에도 이렇게 또 판매를 하겠다는 소리 같은데, 자, 스모커의 전투 스톤 주머니 30개, 그 다음 키아라의 카드 뽑기 팩 제작 티켓 2개 이렇게 또 들어있습니다. 코인 선택 상자도 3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마프르의 신비한 상자 같은 경우에는 계정당 8번입니다. 마프르의 증표 상자 하나, 그 다음 명예주화 상자 하나, 드다 50개, 키아라의 카드 뽑기 팩 하나, 요런 식으로 또 들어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간략하게 6월 4주차 업데이트를 봤는데, 일단 뭐 5만의 탑 드랍률이 개선이 된다. 뭐 어느 정도까지 개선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개선을 해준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네, 저도 이제 뇌신 유저로서 사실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이제 기대를 했던 내용은 뇌신에 또 이런 추가적인 클래스 케어가 있을까라고 이제 좀 기대 이런 설렘 갖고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뭐 아직까지는 없네요. 뭐 다음 주에는 안 해줄 것 같고, 이러면은 이제 뇌신 클래스 케어는 끝인가? 자, 일단 뭐 요런 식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영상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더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